소설 속에 나오는 연인들처럼 붉은 장미와 같은 정열로 보랏빛 무지개 같은 환상으로 그대와 나의 사랑은 시작되었고,
소설 속에 나오는 연인들처럼 폭풍처럼 몰아치는 아픔으로 구슬프게 내리는 빗물 같은 슬픔으로 그대와 나의 사랑은 끝나버렸네. 아, 그대와 나는 소설 속의 연인이 아니요 현실의 연인이요. 아, 그대와 나는 소설 속의 연인이 아니요 현실의 연인이요.
소설 속에 나오는 연인들처럼 붉은 장미와 같은 정열로 보랏빛 무지개 같은 환상으로 그대와 나의 사랑은 시작되었고,
소설 속에 나오는 연인들처럼 폭풍처럼 몰아치는 아픔으로 구슬프게 내리는 빗물 같은 슬픔으로 그대와 나의 사랑은 끝나버렸네. 아, 그대와 나는 소설 속의 연인이 아니요 현실의 연인이요. 아, 그대와 나는 소설 속의 연인이 아니요 현실의 연인이요. 아, 그대와 나는 소설 속의 연인이 아니요 현실의 아, 저 정말 감사드리는데요. 저희가 아까 무대에서 첫 곡 끝나고 딱 내려오려고 그랬더니 앵콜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저희가 전국 수백 군데를 다녀봤는데 한 곡 끝났는데 앵콜하는 동네, 이 동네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저 두 번째 곡은 아 이제 앵콜 안 나오겠지 했는데 앵콜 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 노래를 부를 때 멜로디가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가사가 너무 아름다우니까 가끔 눈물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앞에 계신 형님이 앵콜, 옆에 계신 형님이 앵앵콜 두 번, 두 번 하시는 바람에 제 눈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근데 너도, 너도 울어? 너도 울었어?
아, 저는 추워서 땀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땀이 나네요. 선크림을 발랐더니 눈이 따가워서. 거기다가 저기 형님께서 카메라 휴대폰 액정에 도시의 천사들이라고 써주셨는데 형님 그거 예전에 개그 프로의 꽁트 제목 아닌가요?
아 그러면은 요번에는 저희가 이제 어, 저희 히트곡을 네 곡을 했습니다. 불새, 달빛 창가에서, 텔레파시, 소설 속의 연인 네 곡을 했는데 이번에는 딴 곡을 한번 할까 하는데요. 일단 어, 누님께, 저 제일 오른쪽에 계신 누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누님, 혹시 전영록 씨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세요?
그러시겠죠.
경호원! 체포해! 저는 전영록 씨를 무지하게 싫어합니다. 이 친구는 작곡도 잘해, 작사도 잘해, 노래도 잘해, 거기다가 운동까지 잘해. 그래서 그것만 또 잘하면 괜찮겠는데 그 친구는 노래 한 곡만 하면 돈을 이만큼 가지고 갑니다. 근데 저희는